여러분, 이번 갤럭시 에스 이십오 울트라 색상 고르실 때 이름은 블랙인데 막상 보면 그레이고 막 이렇거든요. 헷갈리지 않게 제가 딱 정리해드릴게요.
일단 난 블랙 색상 살 거야 이런 분들 티타늄 블랙 구매하시면 안 됩니다. 요건 다크 그레이고요. 진짜 블랙 같은 블랙, 진짜 검정색을 사고 싶다 그러면 삼성닷컴 단독 컬러인 티타늄 제트 블랙을 사셔야 돼요. 거의 막 화이트 같으면서도 약간 실버 같으면서도 연한 그레이 재질 사고 싶다, 티타늄 블랙보다는 더 연한 그레이가 좋다 하면 티타늄 그레이, 진짜 딱 화이트 살 거다 하면 티타늄 화이트, 나 진짜 오묘한 색 좋아한다, 하늘색 덕후다, 막 시나모롤 좋아한다 그러면 티타늄 실버 블루, 나는 연두색이 좋다, 포차코 좋아한다 그러면 티타늄 제이드 그린, 그리고 마지막으로 티타늄 핑크 골드 있죠? 요거는 핑크 골드지만 핑크색 아닙니다. 골드도 아닙니다. 살구색이에요. 딱 아이폰 십육 프로 데저트 티타늄이랑 비슷하더라고요.